오늘의 아파트는 막힘이 없는 조망권과 의정부역을 도보 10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역뿐만 아니라 시장, 각종 생활 밀집권이 모여있는 의정부 로데오 도보 5분이면 이용할 수가 있고, 아파트에서 내려오면 도보로 30초면 이용할 수 있는 중랑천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산책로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 그리고도 가족의 건강을 위한 자전거 도로와 운동할 수 있는 도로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중랑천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아파트는 기존 분양가에서 무려 5천만 원이나 할인이 되어서 내 집 장만하기 정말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집 궁금하실 텐데 전실부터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전실 공간에 나왔습니다. 신발 수납장은 키 큰 장 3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 가운데에 전실 거울까지 달려있어 외출하실 때 외모 체크하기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띄움 시공과 단차 시공까지 잘 되어 있어 데일리 신발 안에 넣어서 보관하면 전실 더 넓고 깨끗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오시면 첫 번째 옵션으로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서 첫 번째 방부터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사이즈가 무려 4.1m에 3.3m라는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침대를 놓았는데도 공간이 정말 여유로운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화장대에 붙박이장까지 놓아도 부부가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가 들어가 있고 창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통창으로 되어 있는데 앞에 막힘이 없는 완벽한 조망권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침실 바로 옆쪽에 있는 부부 욕실 한번 가볼 텐데, 부부 욕실 사이즈가 메인 욕실만큼 사이즈가 상당히 넓게 나와 있어 샤워를 정말 편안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샤워기 해바라기 수전 시공이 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 치약, 칫솔 같은 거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 위쪽으로 거울 달린 수납장까지 시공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방 사이즈는 3.3m에 2.9m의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작은 방인데도 3m가 넘는 사이즈로 되어 있어 침대와 책상을 놓아도 공간이 많이 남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 여름 시원하게 보낼 수가 있고, 창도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통창으로 되어 있는데 앞이 막힘이 없는 조망권을 갖추고 있어 채광이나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바로 뒤쪽에 다용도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다용도실도 사이즈가 상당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 이쪽에다가 세탁기랑 건조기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 다용도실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뭐 분리수거함이나 아니면 수납장 설치하신 다음에 다용도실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메인 욕실 한번 가볼게요. 메인 욕실에 왔습니다. 메인 욕실답게 샤워도 굉장히 편안하게 할 수가 있고 물 튀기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파티션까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샤워기 해바라기 수전 시공이 되어 있고 코너 쪽에 코너 선반 시공이 되어 있어 샴푸나 바디워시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면대 위쪽으로 마찬가지로 젠다이 선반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 치약, 칫솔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 위쪽에 거울 달린 수납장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거실 공간에 왔습니다. 거실 사이즈 폭은 3.7m로 나와 있는데 일단 소파 아톨 쪽 자리 길이가 상당히 길게 나와 있어 5인용 소파도 놓을 수가 있고 TV 아톨 쪽도 75인치 이상의 TV를 놓아도 전혀 불편함 없이 우리 가족이 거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가 들어가 있고 개방감을 한층 더 높이기 위해서 우물형 천장에 조명은 LED 매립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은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통창으로 되어 있어 채광이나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어린 자녀도 안심하고 창 마음껏 열고 닫고 할 수 있게 픽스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 어린 자녀가 있더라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세 번째 방 사이즈는 2.9m에 2.6m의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이 방도 침대와 책상을 놓아도 자녀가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가 들어가 있고 바로 뒤쪽에는 다용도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공간에다가 뭐 수납장이나 아니면 의자랑 테이블 하나 놓고 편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오늘의 아파트 좋은 점이 각 방마다 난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 사용하시는 곳만 틀고 사용하시면 난방비도 많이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 공간에 왔는데 아파트답게 이 주방 공간도 사이즈가 상당히 넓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기역자 구조로 나와 있고 냉장고 자리, 양문형 2대 들어갈 수 있는 큼지막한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커서 제 바로 위쪽에 식탁 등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6인 식탁까지 놓아도 공간이 여유로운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하부장, 상부장, 냉장고 자리 위에도 전부 다 수납장으로 되어서 많은 주방용품을 보관할 수가 있고 옵션으로 인덕션 상부자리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잘 보셨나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아파트 위치가 상당히 좋은 곳에 위치해 있는데 생활권, 중랑천, 의정부역 도보 모두 10분 안에 이용할 수가 있고 학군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 학교를 다니는 자녀가 있더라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 금액이 무려 5천만 원이나 할인이 되어 있으니 이 기회에 내 집 장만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이 집이 마음에 들면 위에 번호로 빠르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